반드시 공증사무실이라고 하는 곳에 가가지고,
가서 스탬프 받으면 됩니다. 그리고 그거대로 집행하면 됩니다.
증인은 아무나 되는 것은 아니죠. 죽은 자는 말이 없죠. 그래서 유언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요식행위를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민법에서는 이러이러한 종류의 유언이 아니면 법적으로 효력이 없다 이렇게 정하고 있죠. 그래서 이제 법에서 우리 민법에서 이야기하는 효력이 있는 5종류의 유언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자필증서에 의한 유언, 두 번째는 녹음에 의한 유언, 세 번째는 이제 공정증서를 통한 유언, 네 번째는 이제 비밀증서를 통한 유언이 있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구수증서에 의한 유언, 5가지가 있는데, 이번에는 공정증서를 통한 유언이라고 하는 것 우리가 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사실 공정증서를 통한 유언이 굉장히 가장 많은 분들이 이용한다 이렇게 볼 수는 없지만 가장 많은 분들이 알고 있는 유언의 형태입니다. 뭐 드라마나 영화를 통해서 돈이 많은 분들이 대부분 다 공정증서에 의한 유언이라는 방법을 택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알고 있는 법 상식이 대부분 다 공정증서를 통한 유언에서부터 나왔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이해하면 쉬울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공정증서에 대한 통한 유언 우리가 이제 어떻게 이해해야 될 것인지, 우리 김 변호사님, 공정증서를 통한 유언, 뭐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해주시면 어떻게?
예, 공정증서에 의한 유언이라면 이제 유언하고 싶은 사람, 유언자가 이제 증인 이제 두 명을 데리고 공증사무실에 갑니다. 공증사무실에 가서 자기가 유언하고 싶은 내용을 쭉 설명하면 그 공증사무실에서 그 내용을 다 일목요연하게 적어가지고 그걸 공증을 해줍니다. 그게 이제 공정증서에 의한 유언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유언을 하고 싶은 유언자가 증인 2명 대동하고 반드시 공증사무실이라고 하는 곳에 가가지고 자기가 유언하고 싶은 내용을 공증인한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예, 예, 네, 그죠?
공증인한테 이야기를 하면 공증인이 그 내용을 정리해서 유언서를 만들어주고, 그리고 데리고 간 증인이 증인으로서 이제 서명하고, 이제 그렇게 되면 그게 이제 공정증서에 의한 유언이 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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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뭐 간단히 얘기하면 공증사무실에서 하는 유언을, 예, 예, 예.
그렇죠. 공증사무실에 혼자 가면 뭐 증인도 다 구해주고요.
아, 그래요?
왜 뭐 본인이 그 증인 필요 없다면 자기가 가지고 데려가도 되죠. 가서 요즘은 공증사무실에서 증인까지 다 해주고 또 뭐 그 공증사무실에 가기 싫다면 전화로 해가지고 나 유언하고 싶은데 아는 변호사 저기 공증사무실에 그러면서 공증인이 또 집까지 다 방문해 줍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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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러니까 공증사무실에 가서 하는 이제 유언이 아니라 공증인 앞에서 하는 유언을, 아, 예, 예, 이렇게.
그렇죠.
아, 그렇군요.
예, 예, 예.
공정증서의 유언은,
예, 출장 뭐 공증도 합니다.
예, 이제 귀찮으면 돈으로 때우면 된다.
출장. 그렇죠.
아, 뭐 그러네요.
예, 예. 다 출장비 내고.
아, 출장비 내고.
예, 예.
아, 그렇군요. 예. 예, 근데 이제 이 공정증서에 의한 유언이 우리들에게 많이 알려져 있긴 하지만 상당히 이제 비용도 발생하는 걸로, 예, 이제, 예.
그렇죠. 만약에. 예. 그렇죠. 비용도.
근데 이제 이런 유언의 방법을 택할 때는, 예, 어떤 이유가 있을 때 이 방법을 택할 텐데요.
예. 예. 예.
다른 방법에 우선해서, 예, 예, 대체적으로, 예, 어떤 경우에 공정증서에 의한 유언을 고려해야 될까요?
예, 예. 뭐 유언뿐만 아니라 공증을 하는 모든 이유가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한 거니까 나중에 이것을 작성했다. 그 내용이 맞다 틀리다는 이 공증해 주는 게 아닙니다. 그런 서류가 작성되었다. 그런 유언서가 작성되었다는 것을 증명해 주는 것이지 그 안에 유언 내용이 맞다 이런 내용은 판단해 주는 게 아닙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확실하게 이런 것이 성립됐다, 이런 것이 작성됐다라는 것을 나중에 누구도 딴소리 못하게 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죠.
아, 아,
이게 가장 그 장점이고요, 그게. 예?
예.
예.
아, 김 변호사님, 저는 사실 이 공증사무실에 가서 이제 그 유언 공증을 해본 적이 없어서 이제 호기심에서 드리는 질문인데요.
예. 네. 예.
자, 이제 제가 가지고 이제 법을 잘 모른다 이렇게 가정을 하면 우리 작은 아들한테 한 푼도 주지 않겠다.
네. 예. 예.
그럼 이제 유류분을 침해하는 그런 이제 유언이 되는 것이잖아요.
그렇죠.
예. 제가 그렇게 유언하겠다 그러면 공증사무실에서 그 내용을 고쳐줍니까?
아, 아니고, 지금 그 유언하고 싶은 대로 해줍니다. 예.
아, 그렇군요.
예.
그러니까
그건 뭐 법에 어긋난 건 아니니까. 그 불법이나 어떤 탈법 같은 경우는 공증사무소에서 그거는 법에 어긋납니다라고 설명을 해주지만, 예컨대 작은 아들이 둘이 있으시잖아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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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중에 작은 아들이 이뻐서 큰 아들에게는 주지 말고 작은 아들 다 주겠다 라는 것은 불법은 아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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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하.
왜냐? 또 큰 아들이 그래 네 맘대로 해라. 아버지가 그러겠으니 할 수 있는 거니까. 예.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제 이 공증사무실의 역할은 법률적인 조언을 해주는 것이 아니라 이제 그 공증을 해주는 그런 절차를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한다.
예. 그렇죠. 그렇죠. 절차만 밟아주는 것이죠.
예, 그러니까 이제 유언 내용에 대해서 이 법률적으로 문제가 있겠는지 없겠는지 하는 조언은 별도로 받아야 되네요.
예. 그건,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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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렇군요. 예, 예.
그리고 이제 또 제가 알고 있는 상식은, 우리가 이제 뭐 자필에 의한 유언을 하든지 녹음에 의한 유언을 하든지 이게 이제 유언의 방법을 그렇게 남긴다고 하면 집행을 하려고 하면 바로 그 내용을 가지고 집행할 수 있는 건 아니죠.
그렇죠. 예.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런 경우.
그거는 이제 통상적으로 이제 법원에 가가지고, 예, 검인을 받은 다음에 검인이라는 절차를 그냥 가서 스탬프 받는 겁니다.
예. 예. 아, 검인. 예. 예.
확인 받는 거야.
예, 예. 예.
받아가지고 이제 그거 가지고 이제 유언 집행자가 이제 집행을 하는 거죠.
예. 그런데 공정증서에 의한 유언을 하더라도 검인 절차를 밟아야 됩니까?
예. 아, 뭐 그렇게 확실히 나라에서 인정해준 공증사무실을 했기 때문에 법원에서 공증 검인하는 걸 대체하는 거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공정증서에서 유언서를 작성하면 그런 검인 절차나 법원 같은 데 갈 필요가 없죠.
아하. 아, 그러니까 이제 이 공정증서에 의한 유언을 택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이제 사후에 상속 절차를 이행하는 과정에서 신속하게 하고 싶을 때, 아, 예, 그것도 이제 이유, 고려해야 될 이유 중에 하나가 될 거다.
네. 예. 그렇죠. 바로 그걸로 하면 되니까. 예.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분쟁이 크게 예상될 때 말씀 들어보니까 이제 확실하게 하기 때문에, 예.
그렇죠. 확실하게 여기서 하는 거니까. 예.
그러니까 이제,
일단 그 내용이 맞든 틀리든 간에 그런 형식으로 만들어졌다는 건 누구도 다투지 못하니까.
예.
예컨대 자필증서라면 아버지 필체가 맞냐 안 맞냐 이거 따지면 안 되는 것. 거기서 다퉈지는 건데 이거는 아예 공증이 돼 있는 거기 때문에 뭐 저기 그 내용이 맞다 안 맞다 그건 다음 문제예요.
예, 예.
다음 문제. 그거대로 집행하면 됩니다. 그냥.
아. 그러니까 이제 그 내용이 이 사람의 유언자의 의도가 확실하다 하는 거는 다툼의 여지가 없는 것이로군요.
예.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러나 유언자의 의도가 이 법과 이렇게 이제 비교해 봤을 때, 이를테면 유류분을 침해하는 것이 이제 의도다 그러면 그거는 소송의 대상이 될 수 있겠네요.
예. 그거는 이제 나중에 소송을 해서 억울한 사람이 유류분으로 청구해야 되는 거고, 유언 집행자나 이런 사람들은 그냥 그 공정증서 내용대로 그냥 등기하고 돈 나눠주고 이걸로 그냥 바로 집행해 버립니다.
예. 아하. 아하. 그러니까 이제 공정증서에 의한 유언을 했다고 해서 상속 분쟁이 하나도 일어나지 않는다.
없어지는 건 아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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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건 아니다. 예, 다만 유언의 내용의 진위 여부에 대해서는 분쟁이 없다.
예, 예.
예, 아, 이렇게, 예.
우리 국민들이 잘못 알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이 유언의 공증도 있지만 계약서 같은 거 공증합니다.
예. 예, 예.
아니면 진술서 같은 거 공증하면 그 100% 효력이 있는 걸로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고 공증은 그런 종이장이 있었다.
예, 예. 예. 예.
몇 월 며칠 날 이런 것이 작성됐다라는 것을 증명하는 것뿐이지 그 안에 있는 계약서가 반드시 맞다라는 공증을 하는 게 아니거든요.
아하.
근데 우리 국민들은 공증만 하면 그 내용이 나라에서 100% 인정해 주는 걸로 알고 있고요.
마치 판결문처럼 이해를 하는, 예, 그건 아니라는 거죠.
그렇죠. 판결문처럼 이해하는데 그건 아닙니다.
예, 예, 예.
공증이라는 것은 아, 이런 내용으로 나라에서 있었다는 것을 증명해 주마, 이런 뜻입니다.
아, 그렇군요. 예, 예.
내용은 또 지네들끼리 다퉈야 되는 거고요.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존재 자체의 진위 여부, 예, 그 다음에 이제 그게 원본이냐 아니냐 하는 거에 대한 진위 여부, 이런 다툼을 없앨 수 있지만 내용에 대한 다툼을 없애는 것은 아니다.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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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똑같이 이제 유언도 그렇게 이해를 하는 것이 맞다.
예, 예. 예, 예.
아, 좋겠네요. 그렇게 이해하면. 그 다음에 이제 역시 이제 공정증서에 의한 유언도 이제 유언이기 때문에 요식행위가 있을 것 같은데, 어떤 요식행위가 있습니까?
아, 그렇죠. 뭐, 요식행위는 뭐, 공증사무실에서 다 해주기 때문에 큰 걱정은 없습니다.
예, 예, 예.
가가지고 자기가 원하는 대로, 가면 거기서 다 해주는데, 거기도 마찬가지로 다, 이제 자필은 자기가 써야 되지만 여기는 다 그 공증사무실에서 타자로 다 쳐줍니다. 다 타자 쳐주고, 거기에 이제 마지막으로 자기가 이제 확인한 다음에 자기 이름하고 도장만 찍으면 됩니다.
아하, 아하.
자기가 해야 될 것.
예.
아니면 증인을 2명 데려가도 되고, 증인을 안 데려가면 그 공증사무실에서 다 없는 사람으로, 예.
예, 결격 사유가 없는 증인으로 골라준다.
거기 뭐 사무장이 여러 명 있으니까 사무장을 갖다가 증인을 내서 오던 뭐 다 해가지고 뭐 효력 있게 다 만들어 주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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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절차상의 문제 때문에 공정증서에 의한 유언이 효력이 없게 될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봐도 된다.
거의 없다고 봐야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공증에 관한 유언을 할 때는 그냥 비용을 지불하는 만큼 그만큼 확실성을 보장받을 수 있는 방법이다.
예. 예, 예. 생각보다 비싸진 않습니다. 이게 공정증서 유언은. 이게
예, 대개 비용이 얼마나 됩니까? 계산 다 해야겠다 다릅니까?
제가 알기로는 이게 공증은 항상 그 법무부에서 얼마를 받으라고 정해져 있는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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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보통 인증서 같은 거는 뭐 5,000원에서 10,000원 이렇게 받고, 이런 금액이 정해진 것은 금액에 따라 받는데, 제가 기억하기로는 보통 뭐 200에서 한 400만 원 정도면 가능한 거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아, 그러니까 금액, 이제 상속 재산의 규모에 상관없이, 예, 그렇습니까?
예. 법정 비용은 뭐 거의 뭐 더 뭐 예컨대 증인을 갖다가 세워주는 노고비 등등등등 이런 것들이야 뭐 다시 별도로 이렇게 들어가는 거 있겠지만, 그 자체로는 뭐 그렇게 일반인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비싸진 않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예.
아, 200만 원에서 400만 원 정도의 비용이면 예, 고려해 볼 수 있겠네요.
네. 예. 네, 예.
예, 단 이거는 예, 유언이 한 번으로 끝난다 가정했을 때 그런 거죠?
그렇죠. 만약에 번복해가지고 하면 할 때마다 그렇게 드는 것이죠.
아, 그러네요.
당연히.
예.
예, 예, 예.
근데 이 사람 마음이 갈대와 같아서 이제 뭐 큰아들이 잘해줄 때는 큰아들한테 좀 더 줬는데, 아, 이놈이 말 안 들으면 좀 바꾸고 싶은 이런 이제, 아, 예, 그런 문제가 있네요.
예. 예. 그러면 돈 또 드려야죠. 예, 예.
예, 예. 예, 뭐 말씀 들어보니까 요식행위가 이제 뭐 녹음에 의한 유언이나 자필증서에 의한 유언에 비교했을 때 상당히 이제 많지 않은 걸 보면 아무래도 위변조의 가능성이 그만큼 낮기 때문에 그런 것이겠죠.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지금 이제 아까도 말씀해 주셨는데 여기 이제 증인이 두 사람이 있어야 된다 이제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예, 증인은 아무나 되는 것은 아니죠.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예.
뭐, 이 유언을 하는데 이거는 뭐 공정증서든 녹음이든 자필이든 모든 그 유언에는 이제 자필증서 혼자 몰래 쓰는 거니까 증인이 필요 없지만 나머지 네 가지는 다 증인이 필요한데, 증인은 이제 그 이 유언으로서 이제 이익을 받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못 하고, 그 다음에 그 유언자의 배우자하고 직계 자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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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이유는 뭐냐면 이 사람들도 실질적인 가장 직접적인 이해관계인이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직접적인 이해관계인은 안 된다.
예. 예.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그 이외에는 다 뭐 지극히 정상적인 성인이면 됩니다.
예. 예.
뭐 미성년자는 안 되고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아주 평범한 성인, 예, 평범한 성인.
예. 예.
다만 유언을 받아서 이익을 받는 사람들, 뭐 배우자, 직계 자녀, 직접적 이해관계 있는 사람들, 이 사람들 아니면 뭐 증인으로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예. 예. 뭐 지금 간단하게 설명해 주셨는데요. 예, 이제 증인으로서 효력이 없는 결격 사유가 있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인가 하는 그런 내용은 별도의 영상으로 우리가 만들었으니까 그 영상을 참고하면 보다 잘 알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예, 예,
이제 오늘 우리가 김 변호사님과 함께 생각해 본 그런 내용은 텔레비전 드라마나 영화에 가장 많이 등장하는, 누가 이렇게 딱 죽게 되면 변호사가 짜장 하고 나타나서 야, 이게 죽은 부모님이 남기신 유언이다 하고 쫙 읽어주고 이제 하는 것이 이제 대체적으로 보면 이제 공정증서에 관한 유언이다 이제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공정증서에 관한 유언의 요식행위가 무엇인지, 장단점이 무엇인지, 또 가장 현실적으로 우리가 알고 싶었던 비용이 얼마나 나는지 하는 그런 내용들을 우리가 함께 살펴봤습니다.